디올뉴 싼타페 텐트 찾아보고 계셨나요? 저는 맞춤형 싼타페에 맞는 맞춤형 텐트를 찾고 있었는데 사실 아직 나온 지가 안 돼서 그런 텐트는 없습니다. 유명한 여러 제품들이 있는데 가격이 높고 또 범용으로 되는 것들은 가격이 조금 저렴한 반면 완전 맞지 않아서 그렇게까지 땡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렌지 차박 캠핑에 나와 있는 이 제품을 보고 가장 좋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자석으로 딱딱딱딱 붙이고 끝에 끈으로 고정해서 스텔스 차박을 하거나 언제 어디서든 빨리 차박을 하고 철수할 수 있는 이런 텐트가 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해서 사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고, 연락을 드렸더니 실측이 필요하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집 가까이 있어서 가서 실측을 도와드렸고, 원래는 신차가 나오면은 빨리 시작하지 않으신대요. 왜냐하면 얼마나 판매가 될지 모르, 모르기 때문에 고민하신다고 하시는데 제가 적극 권장을 드렸고, 요게 빨리 만들어지면 제가 처음 써보기로 했습니다. 아, 너무 기대가 되고요. 언제 나올지 궁금한데 제가 이 싼타페 전용 차박 텐트가 나오면 써보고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